2018년 칼데콧 아너상을 받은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 이 책은 현존하는 전통 깊은 어린이 책상인 칼데콧상 수상작으로 발표되었죠. 작품성과 함께 사회와 문화를 반영한 영미권 출판물의 시류를 엿볼 수 있는 상이란 점에서 해마다 칼데콧상 수상작들에 대한 세간의 주목과 관심은 매우 큽니다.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는 흑백의 선을 효과적으로 표현하여 삶의 순환성을 안정적으로 잘 보여줬다는 심사평을 받으며 2018년 칼데콧 아너상의 영예를 얻었어요. 이 책을 쓴 작가는 어릴 때부터 동물들을 키우고 돌볼 수 있는 환경에서 자랐고 현재도 고양이들과 함께 살고 있어요. 검은 선만으로도 고양이들의 크고 작은 움직임과 교감을 생동감 있게 묘사했죠. 또한 반려동물들과의 작별로 적지 않은 마음고생을 했던 어린 딸이 작별과 만남의 과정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며 다양한 생명들과 지속적인 사랑을 나누기를 바라는 아빠의 마음을 이 작품에 담아냈다고 해요. 고양이 한 마리가 있었어. 혼자 살고 있었지. 그날까지는. 새 고양이가 올 때까지는. 고양이는 새 고양이에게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었어. 언제 먹고, 언제 마시고, 어디를 가고, 어떻게 놀고, 언제 쉬는지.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 며칠이 지나고 또 몇 달이 지나고 작은 고양이는 자라고 자라고 자랐소. 큰 고양이, 더 큰 고양이. 고양이들은 도시에 살았고 날마다 할 일이 있었어. 요리하기, 깔끔하게 하기, 기어오르기, 사냥하기, 모험하기, 계획 세우기. 두 고양이는 날마다 5분 동안 마구 뒹굴었어.
그런 다음 꿈을 꾸었지. 고양이들의 나날은 완벽했어. 몇 해가 지나도 또 몇 해가 지나도 날마다 고양이들은 함께 지냈어. 늙은 고양이는 더 늙어서 어느 날 가야 할 날이 되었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지. 그런 건 참 힘겨웠소. 모두에게. 새 고양이가 올 때까지는. 고양이는 새 고양이에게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었어. 언제 먹고, 언제 마시고, 어디를 가고, 어떻게 놀고, 언제 쉬는지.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